나 지금 화장을 해야 돼. 아빠 인사해줘.
13.3MHz.
일하러 갑시다. 와, 오늘 진짜
정말 힘들다.
하나 가져가.
날씨가 돌았나요? 를 많이 쓰신 거예요.
와, 뒤꿈치 쓴 햄버.
곧 빵꾸 나겠어.
날씨가 사춘기요.
언니가 말해놓고. 약간 정신이 나갔네, 날씨 때문에.
치아. 치아라고. 이거 내 캐, 아니, 캐래.
너무 반바지 승마.
와우.
어우, 싸.
와, 부어지겠는데 여기?
이제 이거 내 거야. 오늘 내 거야.
이렇게 하고, 삽. 치우합시다. 아. 냠냠냠냠냠. 아비야, 덥다. 이제 나는 이제 죽었단 말이죠, 한마디로. 파리야 뿌리래? 아, 파리야! 더워 뒤지고 싶을 때도 찍는 유튜브. 백두예요. 백두예요. 오늘의 백두기승은 너무 힘들었어요.
그런가요? 코치님 얼굴은 돼요?
어? 나는 아무것도 아니야. 다 깎았어.
아, 힘들어 죽겠네.
대신에 출연료만 줘. 출연료 10원씩 줘. 초당 10원씩만 주면 된다. 내가 나오는 거 계산할 거.
언니 빨리 꺼. 빨리 꺼.
저도 먹어야죠. 후루 후루 탕탕.
알로에.
알로에가 승마장에서 먹으면 이게 보약이지.
그치, 보약이지 아주 그냥.
한 명 다 끝났다.
와, 이거 쌍쌍 봐도 이렇게 뜯기 어려운데 참.
애들 있잖아요.
젓가락질 이렇게 하는 거라고. 이야.
어?
아.
야. 전 줬어요. 난 줬어요.
다 찍.
혹시 이거 저희 지금 나눠 먹어요.
부산에 오면.
있을 거야.
아, 맞아. 수산님. 네?
뭐 저 주시고. 레이어드 컷 했어요. 레이어드 컷 했어요. 레이어드 컷.
아니, 곧 있으면 100일이네. 고릴라? 곧 있으면 100.
네, 언니 남친이래요.
아니, 이전 유튜브에서 겁나 잘하는데 뭘 또.
존잘 존잘.
초코비 먹을래, 언니?
그래볼게요. 공주님이거든요. 공주님이라고?
연결이 되지 않아.
포기. 먹을 수 있냐?
받아먹을 수 있어.
혹시 걔 겨드랑이를 찍고.
마지막 소절. 나. 잘 들어봐.
원주님 전화 받으세요.
언제?
여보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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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이러고.
야, 지금 이거 말해.
여보세요?
여보세요?
어, 여보세요?
여보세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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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해?
말 보고 왔어.
구영아, 왜 너 내 목소리 못 알아듣냐?
왜 못 알아들어?
응.
알았어.
응. 너 진짜 미워. 누구 탔어? 누구 탔?
내리고 그렇군. 잘 탔어?
이거는 나의 채널. 제이를 밀어볼게요. 제이를 밀어볼게요. 똥침 해볼게요. 금동이 입속에 들어가.
야, 안 돼.
아니에요. 물물거려. 나는 아, 미안.
저것들 싸운다. 야, 아리온이 놀랐잖아.
안녕, 내가 좋니?
어, 귀여워. 뭐야? 어머, 너무 귀엽다. 어떡해. 뽀로로 에디? 어?
애교.
어머! 아, 개 귀엽다, 쟤. <laughs> 귀여워. 그럼 강아지야? 아, 이거 구르셨어. 아, 시원하게 굴렀네.
당신은? 수익 금동 밥이
<clears throat> 수익 금동 바비 굿보이.
저 밥이? 밥이? 눈치껏 하자.
네. 거의.
슬슬 스윗을 시킵시다. 아이 시원해.
아이 시원해. 아이고 시원해요. 아이고. 하늘 진짜 레전드. 엘리베이터. 좋다.
솔직히 풀 궁금하긴
아, 풀 개.
필터샷.
진짜로. 술 먹으려고.
들어가시오.
언니 지금 언니 강재민이. 푸시업 시작. 나도 먹을래. 나 수박 진짜 저.
손 깨끗하나?
아, 더러워요. 근데 괜찮아요.
알아요.
그 처음만 먹으면 된다. 처음이 중요하지.
언니 <laughs> 틴트 뭐예요? 틴트 정보 좀 주세요. 입술 색깔이 너무 예뻐서 그래.
은스캔. 우리 라라. 룰루 오늘 굴레 터졌지롱.
<laughs> 아이 시원해. 저는 가보겠습니다. 안녕. 안녕. 뭐야? 복숭아 물.
냠냠.
안녕.